우공티비의 우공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배울 운동은 덤벨로 할 수 있는 어깨 운동입니다. 어깨 운동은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덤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자, 칠 킬로그램 이걸로 지금 어떻게 운동을 할 건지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프레스를 들어갈 겁니다. 프레스를 들어가는 이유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꼭 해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프레스는 어떤 무게를 선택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이 무게를 선택할 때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를 제가 갖다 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자, 남성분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칠 킬로그램를 들고 와서 프레스를 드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때 생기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요, 가동 범위, 가동 범위를 늘리지 못하고 시작하게 되면은 어깨 느낌이 아니라 승모에 대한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건 제가 삼 킬로그램인데요. 삼 킬로그램에 대한 부분으로 가동 범위를 쭉 당겨줬다가 밀어주는 걸 연습을 해야 가동 범위가 늘어나면서 좀 더 윤택하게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 킬로그램짜리 밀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내용들이 뭐냐면, 이거 뭐 턱 끝까지 내려야 돼요? 뭐 혹은 어디까지 내려야 됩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끝까지 내려주시면 돼요, 그냥. 근데 밀어줄 때 끝까지 가슴으로 받아주셔야 돼요. 여기에서 어깨가 처져 있으면 안 되고 가슴을 받아주고, 어, 코어를 살려준 상태에서 밀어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미는 분 계세요. 요렇게. 어. 뭐 꼭 잘못된 부분은 아닌데, 예를 들어서 밀어줄 때 무게를 치게 되면은 뭐 가장을 해서 요렇게 미는 것보다 요렇게 밀어주는 게 좀 더 효과적이겠죠. 프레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요 상태가 된다면 조금씩 조금씩 무게를 올려가는 게 좋겠죠. 처음에 삼 킬로그램 삼 세트, 뭐 스무 개 삼 세트, 혹은 무게가 한 칸 올라가서 뭐 열다섯 개 뭐 삼 세트, 조금 더 무게 올라가서 뭐 열 개 삼 세트, 요런 형식으로 점진적으로 늘려주는 게 좋겠습니다. 저희 모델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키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삼 킬로그램랑 사 킬로그램랑 칠 킬로그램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임에도 불구하고 전 지금 삼 킬로그램부터 시킬 거예요.
사 킬로그램 들어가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회전근개 쪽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어깨 라인에 충돌이 생기는 부분이 있으면 여기 어깨에 있는 견봉의 부분에서 많은 충돌이 생깁니다. 자, 이 부분에서 충돌이 생긴다면 즉시 운동을 멈추셔야 됩니다. 하지만 되도록이면 어깨 라인의 위치적인 거를 잘 선택한다면 충돌은 좀 피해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두 번째 운동은 언더 프레스라고, 아까는 그냥 프레스를 들었다면 언더 프레스로 들어갈 겁니다. 아까 프레스와 다르게 굉장히 많이 밀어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인 즉 가동 범위가 충분히 나오지 않더라도 충분히 어깨에 힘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는 어깨 운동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어깨 운동할 때 요 정도 가동 범위만 들어가더라도 충분히 가능한데 쭉 올려서 광배까지에 대한 자극을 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디까지 당겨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언더 프레스, 아까는 이렇게 잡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밀어줍니다. 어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깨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짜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쪽 부분, 어깨 라인 부분을 밀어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일반적인 밀리터리 프레스나 덤벨 프레스로 밀어주는 것과 다르게 다른 부위 쪽에 근육이 훨씬 더 발달하실 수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현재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무게를 올리지 않고 그냥 그 무게로 가셔도 무방하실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무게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밀 것 같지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제가 삼 킬로그램를 밀었는데요. 우리 모델은 어디까지 밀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모델이 삼 킬로그램도 조금 버거울 정도로 무겁다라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아까 프레스와는 완전히 다른 부분입니다. 우리 어깨가 그냥 이렇게 둥근 것 같은데 전면, 측면, 후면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렇다면은 지금 후면 운동, 후면 쪽으로 밀어주면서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떨어졌을 때 앞에 근육으로 천천히 떨어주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프레스로 밀면 전체적으로 다 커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 가지 운동들을 복합해줘야 그 근육이 더 이쁘게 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삼, 사, 오, 육, 칠 잡아놓고 열두 개까지 할 수 있는 무게가 내 맥시멈이면서도 내 메인 무게입니다. 제일 가벼운 무게로 연습을 하다가 열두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걸로 사, 오 세트를 들어가셔도 괜찮고, 뭐 열두 개로 하실 수 있는 무게로 오 세트를 하는데 사전에 조그만 무게로 들어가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조그만 무게로 천천히 들어가시고 나중에는 메인은 열두 개를 하실 수 있는 무게로 적당히 쳐준다라면 여러분들은 훨씬 더 시간도 절약하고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능력이 더 좋아지시는 겁니다. 세 번째 운동은 side 레트럴레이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킬로그램를 들었는데요. 이 삼 킬로그램에 대한 무게를 사이드로 레트럴레이즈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실수하는 부분들이 어떤 거냐면 바운스를 쳐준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 둘, 셋. 승모에 힘을 주거나 내가 움직임을 많이 해서 기록을 내기 위한 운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는 어깨를 자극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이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어려운 운동이기도 합니다. 무게를 느끼려면 이 킬로그램도 무게를 느낄 수 있고 삼 킬로그램도 무게를 느낄 수가 있어요. 사 킬로그램 제가 쳐보겠습니다. 삼 킬로그램와 동일해야 됩니다. 자, 칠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와 동일해야 됩니다. 무게가 많이 움직이면서 몸이 많이 움직이는 액션들이 나온다면 무게를 낮춰주실 필요가 있어요. 절대 그 무게는 자기 무게가 아닙니다. 어깨 라인을 여러분들이 봤을 때 자, 요렇게 지나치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나오면 안 됩니다. 약간 좀 앞으로 사선으로 좀 들어가야 어깨 라인은 힘을 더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모델은 정면으로 봐서 모르겠지만 제가 그냥 시켜봤습니다. 옆으로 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승모의 힘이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더 효과적인 방법을 가져가시려면 약간의 사선으로 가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약간 던지듯이, 그렇지, 앞으로 던지듯이 약간 살짝 천천히 내려오고 무게를 던지듯이 하면서 천천히 끌어내려야 됩니다. 처음 우리 모델은 요렇게 들었어요. 요렇게. 그러면 승모와 어깨가 딱 받치게 돼 있어요. 그 견갑의 힘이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모델은 어떻게 들어갔냐면 요런 식으로 들어갔어요.
자, 처음, 지금 훨씬 더 장기 많이. 이거는 우리 모델이 마지막 무게가 될 거예요. 열 개에서 열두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우리 열두 개까지 하려고 했는데 제가 스톱을 시킨 이유는 두 개가 더 올라가면 자세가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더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으면 좋은데 승모 쪽에 우리가 힘을 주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에 대한 무게는 뭐가 맞다? 사 킬로그램짜리 무게가 맞다라는 겁니다. 레트럴 레이즈는 충분히 사 킬로그램라도 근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많은 무게로 가서 몸을 더 많이 흔들지 마십시오. 천천히 어깨의 가동 범위를 느끼면서 천천히 떨어져 보세요. 그렇게 해서 열두 개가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프레스, under press, side lateral raise, 이 세 가지 운동으로도 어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세만 더 정확하면은 큰 무게도 필요가 없습니다. 무게는 처음에 기초가 다져졌을 때 그 이후에 하셔도 충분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우공티비였고요. 앞으로도 미라클 하겠습니다.